네, 뉴스프리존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 정명근 화성시장이 취임 삼백 일을 맞이했습니다.
김정순입니다.
이에 따라 주요 현안 사업들을 시민들과 공유하기 위해 찾아 나섰습니다. 보도에 김정순 기자입니다.
정명근 화성시장이 읍면동을 찾아 시민들과 공감대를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육 일 기동 행정복지센터를 시작으로 오는 십칠 일까지 이어지며 모두 여섯 차례 걸쳐 관심사업 설명회를 갖고 있습니다.
소각장이든 뭐 매립장이든 뭐 화성 내 관내에 확보가 안 되면 우리 어떤 처리할 수가 없어요. 이십오 년 이후로. 지금 상당히 급한 상황이에요, 이게.
팔탄면 행정복지센터에서는 화성특례시 추진과 공공청사 건립, 생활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사업 등 열네 개 사업에 대해 설명하자 팔탄면의 공장 난립과 생활폐기물 처리시설 등과 관련해 불만과 제안이 터져나왔습니다.
화성에서 어, 정남 거쳐서 정남 아이씨 거쳐서 서울 진입을 하는 그런 어, 방법도 있지 않냐.
그 우리가 산에 갔다 오면 흙이 묻는데 그 에어로 그거를 털어내잖아요. 그거를 좀 소음이 안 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지하에다가 그거를
팔탄면만 문제가 아니고 또 향남도 문제가 될 거고 남양도 문제가 될 거고 공단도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국회의원님이 바뀔 때마다 이게 남양호 준설을 해준다 해준다고 맨날 거짓말만 했어요. 여태까지.
이에 정 시장은 충분한 정보 제공과 시민들의 이해관계를 좁히려고 이 자리에 섰다며 소통의 의지를 거듭 밝혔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남양호 준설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그리고 저 이 산업단지는 취임하자마자부터 저거 왜 추진이 안 되나 이 상황을 알아봤더니 우리 시가 추진하는 게 아니고 국토부, 해수부, 또 환경부 이 세 개 부처가 아, 공동으로 승인을 해주고 뭐 하는 행정 절차가 있더라고요. 그게 안 되고 있어서 지금 늦어지는 거더라고요.
정명근 시장은 나 화성에 살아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들어 가겠다는 포부와 의지를 천명했습니다. 오는 십칠 일에는 동탄 이동 행정복지센터와 동탄 어울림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화성소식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